그러니까 일종의 기업이라고 보는 거예요. 일종의 기업이라고 보기 때문에 무슨 계약이 아니라 공법상의 계약이 아니라 사법상의 계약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리되신 거죠? 되죠? 자, 요렇게까지 보시면, 요렇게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나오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조금씩 이렇게 적응해서 푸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편이라고 하는 것은 우편이라고 하는 것은 좁은 의미의 우편, 그 넓은 의미의 우편, 의미가 두 개로 나뉠 수 있다. 여기 구분을 잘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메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컴퓨터로 보내는 메일은 이건 우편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실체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되신 거죠? 그럼 좁은 의미의 우편을 담당하는 데는 어디라고 생각하면 되고? 우정사업본부. 넓은 의미의 우편이라고 하게 되면 우편관서라고 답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 우편과 관련 있는 국가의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사업 서비스가, 이런 사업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공익성과 기업성 둘 다 뭐해야 되고 잘 조화를 시켜야 되고 그리고 독립채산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돈을 많이 벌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적자가 생겼을 때 다른 회계로부터 뭘 받을 수 있다? 지원받을 수 있다. 요거는 굉장히 좋은 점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러한 법들과 우리가 아까 봤던 세 가지 국제법이 있었지요. 유피유, 에이피피유, 그 다음에 이엠에스 보낼 때는 양자협약이 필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넘어와서 이제 계약이라고 하는 걸 보게 되면, 계약이라고 하는 걸 보게 되면 계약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걸 말하는데 보통 우리가 국가하고 개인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공법, 개인과 개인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사법이라고 얘기하는데 발송인, 그러니까 편지를 보내는 사람과 우체국 사이의 계약은 뭐라고 본다? 사법상의 계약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되셨죠? 자, 요거 하나만 더 하고 십 분 쉴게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죠. 청약하고 뭐하면? 청약하고 승낙하면 뭐가 만들어진다고? 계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계약이 성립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약은요, 말로 해도 됩니다. 구두로 해도 됩니다. 구두로 해도 성립이 되죠. 어, 계약서가 꼭 없어도 되고 계약금 꼭 안 줘도 계약은 성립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질문. 우리가 보통 발송인이 편지를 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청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체국에서 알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내줄게요 하는 것을 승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청약과 승낙이 맞아떨어지면서 계약이 언제 성립되느냐. 계약이 성립이 되는 성립 시기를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